이렇게 이제 그 육종 마늘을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요런, 요런 거는 되게 작지요. 얘네들은 뭐 이제 겨우 <laughs> 목숨만 부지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데, 그 얘네들이 이제 물렀다가 그 무름병을 극복하고서 이제 뒤늦게 이렇게 이파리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런 거 말고 저런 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되게 많이 컸는데, 대궁이도 이게 육종 마늘이에요. 홍산 마늘이 아니라. 이제 뭐 그때 거의 뭐 큰 놈들은 무릎 근처까지 올라왔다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. 이게 제, 여기가 제 무릎이고 마늘 이파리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육종 마늘이. 제가 아 저번에 한번 어 이게 왜 예년, 예년보다 이렇게 마늘이 잘 되지? 이제 <laughs> 그러면서 아 저기 완효성 비료를 기비로 넣어줘서 그런가 이런 식의 얘기를 했는데, 아 이제 또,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생각이 났어요. 이제 이게 뭐냐면은 제가 여기에다가 어, 완효성 비료를 넣은 것도 있는데 그 광어 플러스라는 거를 밑에다가 넣었거든요. 유박하고 같이 광어 플러스. 광어 플러스도 뭐 유박하고 똑같은데 그거 광어 그거 어분, 어분 그 그런 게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하나 구입해가지고 넣어봤는데 어 그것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여기 경기도 안성에서는 그 비료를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처형네 동네에서 이제 그거를 구해온 건데, 저 김천 쪽이에요. 경상북도 김천. 그래서 그 비료를 다시 좀 구해달라고 <laughs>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다섯 포만 좀 구해다오. 그래가지고 이제 갔다가 올 가을에 마늘 심을 때도 넣고, 이 마늘을 캔 다음에 여기다가 김장 채수를 갈 때도 그 광어 플러스를 좀 넣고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 지금 제가 그 땅부자라는 거를 이만 원 정도 하는데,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 정도 하는 거를 그 몇 년 써봤거든요. 근데 그 땅부자보다 그 광어 플러스가 어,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광어 플러스는 한 만 팔천 원 정도 하고 산 것 같은데, 그래서 어, 광어 플러스를 좀 이렇게 여기저기 농사 질 때 그 밑비료로 좀 많이 넣어 보려고 넉넉히 좀 주문을 했어요.
그래서 아 제가 뭐 그냥 섣부른 판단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, 하여튼 어, 왜 올해 농사가 마늘이 이렇게 잘 되지? 그 이제 계속 궁리를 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예년하고의 차이점이 광어 플러스를 넣었고, 그 다음에 완효성 비료를 넣었고, 그 두 가지가 작년하고 다릅니다. 이게 옆에서 보면은 이제 이게 잘 모르는데, 이게 마늘 대궁이가 지금 이게 마늘대가 이게 되게 굵은 거거든요. 육종 마늘이 이 정도라는 얘기는, 뭐 홍산 마늘이야 뭐 원체 뭐 굵다 막 이랬는데, 이게 한번 볼까요? 비-, 여기가 이걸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한번 보면은 저 얘가, 얘가 홍산 마늘이에요. 얘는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이렇게 요 앞에 있는 거는 육종 마늘이에요. 요게. 그러면은 이, 이 홍산 마늘하고 육종 마늘하고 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얘, 이 대궁이 굵기가. 근데 홍산 마늘의 굵기야 굵지만 그렇게 완벽하게 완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요. 이 뒤에도 얘는, 얘는 육종 마늘이고 저 뒤에는 홍산 마늘인데 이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 거냐 이렇게 보면은. 그래서 이 육종 마늘이 하여튼 작년보다 훨씬 좀 실합니다. 마늘도 이제 더 굵은 애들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차이가 뭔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고, 일단은 두 가지가 작년하고 다른 거, 그거를 이제 정리를 해놨다가 내년에 올해 이제 또 마늘 새로 심을 때 좀 참고를 해야겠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